아, 역시 방송하시는 분이라. <laughs>
그럼 해야지. 잠깐만. 아깝잖아. 어쨌든 찍어야지.
맞아요.
어, 더 서, 더군다나 대전도 아니고 서울인데.
아, 근데 저는 원래 그게 맞는데 그냥 아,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하다 보면은 의지가 딱 꺾여요.
뭔지 알아.
뭔가
자신, 네가 자신이 없어서 그래.
맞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형님한테 그런 것도 좀 얘기 좀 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런 거 없는데. <laughs> 나도 항상 자신은 없어.
<laughs> 아, 뜨거워. <laughs> 근데 그 백반집 칠천오백 원짜리 올리셨잖아요. 한식 뷔페? 고시원에서 파는 거예요, 그거?
고시원은 아니고 고시원 근처에 있는, 네, 워낙에 유명하더라고.
힘들 것 같아. 아,
그거를 유튜브에서 보면 예전에 뭐 오천 원이었을 때도 있었고, 근데 이제 물가가 올라서 현금 결제하면 칠천 원, 카드로 하면 칠천오백 원.
어, 어,
가성비는 대박이더라고. 서울에서. 지방에서는 한 팔천 원 뭐 그 정도의 사이즈 있어 있기는. 근데 서울에서 그 정도니까 사람 많으면은 참 이게 마음이 떨려.
음, 네. 그죠, 그죠. 어, 맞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떨려. 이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 떨리고 긴장되고, 아, 저 사, 많은 사람들 가게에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예.
딴 데 갈까? 막 이렇게 막 발, 발걸음도 돌리고 막 그러는데,
예.
아, 근데 일단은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할 일이 소주 세 잔 빨리 먹는 거야.
네. <laughs> 어, 노하우구나, 이거.
<laughs> 어, 그러면은 이제 모든 게, 어, 자신감이 모든 게 그냥 평화로워져.
자신감이 생겨.
어, 뭐 앞에 있는, 앞에 있으신 분들도 막 친구 같고, 한마디로 용기의 물약이지.
<laughs> 어, 막, 어, 아, 그거 노하우 너무 좋다. 이게 제가 뭐 저번 주도 부산 가고 요즘에 지방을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냥 부담이 안 돼요.
음.
서울 오는 것도 그렇고, 어디 가는 것도 그렇고.
대전에서는 정말 장점이 어딜 가든 뭐 케이티엑스 타면은 진짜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면 다 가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장거리 운전은 되게 싫어하거든. 대중교통을 좋아해, 오히려 나는.
그 강원도 가려면 최소 이박 삼 일 있어야 되니까, 시간도 길게 빼야 되니까 또 부담되고.
그러니까.
와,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너무 좋은데요?
야, 여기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그냥 여기는 분위기가 다 있다, 분위기가.
아, 그러니까요. 한잔 하시죠.
한잔. 아,
아, 좋다.
아, 여기가 멍석집이구나. 아, 요즘에 내가 인스타를 <laughs> 좀 해가지고.
아이고. <laughs> 가끔 인스타 보다가 깜짝깜짝 놀래요. 형님 얼굴 이만하게 <laughs> 나와 있어갖고.
어.
막 내리다 보면 갑자기 형님 얼굴 이만하게 나와 있어.
근데 또 사람들이 그런 거 좋아해요.
아, 그래요?
어, 못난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그게 아니라 웃겨요. 그냥 형님이 약간 모르겠어. 보면은 되게 웃음이 나와요. 뭔가 이게 막 안 좋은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웃긴 그런, 그런 게 좀 있어요, 형님.
그러니까 나는 모르는 이제 그런 캐릭터성이 있는 거지.
어, 맞아요. 그런 캐릭터가 좀 재밌는 캐릭터가 있어요, 형님.
아이, 뭐 인생 그런 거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형님 하는 것들.
아,
그런 거 우리 막 집에서 따라하고 하거든요.
술 한 잔 먹으면 나오는 내 캐릭터.
맞아요. 인생 뭐 있어 뭐 이런 거. 이게 인생이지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좀 줄여야겠다. 잠깐 끌게요.
어, 아까부터 계속 이게 줄이고 싶었는데 말씀을 계속 하셔가지고, 예, 말끈을, 아, 예, 알, 알겠습니다.
너무, 너무, 너무 세다. 네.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그냥 편하게, 예, 말 끊으셔도 됩니다. 저, 저도 많이 끊었는데 아까 얘기하다가.
아, <laughs> 너무 잘 끊어가지고 진짜.
<laughs> 아, 이게 여기서 잠깐 멈춰야 되는데 이게 필터리 없이 나가갖고 이게 문제예요, 저도.
아니요, 자기 방송이라고 그냥, 어?
아.
혼자 얘기 다 하네 그냥.
아, 저는 지금 방송하고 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예, 알.
그냥 놀러, 놀고 있다.
의식을 엄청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내 생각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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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진짜로 오면서 저 딱 다짐을 한 게, 아, 집에다가도 얘기하면서 온 게, 놀다 올게, 재밌게 놀다 올게.
어, 그래.
음, 그러고 왔어요. 아, 또 삼겹살 잘 구우시잖아요.
삼겹살은 또 내가 잘 구우지. 어, 소고기는 못 구워 대신에. 소를 잘 안 먹어봐가지고.
<laughs> 아니, 고기 너무 맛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맛있는데?
뭐지?
너 그러니까 씨엠비 방송 보는 것 같다.
<laughs>
어? 거기서 맨날 와, 사람 꽉 차는 거 봐.
그러니까요.
우리가 제대로 왔구나.
그러니까요. 여기다.
이 감성, 이 서울 감성. 야, 근데 고프로가 안 꺼진다.
왜요?
신기하다.
원래 꺼져요?
이게 몇, 몇이지?
십이요, 십이.
어, 아니, 고프로 옛날 거 안 써봤어?
네, 안 써봤어요. 저 이거 처음 산 거예요.
아, 아, 이런 여, 여름에는 한 이십 분만 해도 딱 꺼져버려.
아, 그래요?
과열로. 오래 가는 거야. 아니, 좀 좋아지긴 했다고 들었는데, 내 생각에는 유튜버라면은 포켓은 무조건 사야 돼.
발열 좀 잡았나 보다. 쓰고 있어요, 그냥. 음.
어두울 때도 그렇고, 저, 젖어도 그렇고, 모든 게 최고야.
음.
써보면 알아.
저 그 씨엠비에서 쓰거든요?
음.
그걸로 이렇게 들고 다녀요, 제가.
어, 어. 아, 너
아, 저거 너무 사고 싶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조건 사야 돼. 다른 거, 다른 카메라 안 사도 돼. 근데 포켓은 있어야 돼.
음.
유튜버는.
음.
<clears throat> 짐벌 같아가지고 이게, 이게 주머니 넣었다가 이렇게 이 요렇게는 못하지. 아, 그런 단점이 있는데.
아. 케이스 씌워서 넣어야 되고 이런 거.
음. 아이고, 하여튼 쉬운 게 없어. 그래도 해야 돼. 그냥 뭐든지 그냥, 그냥 해야 돼. 뭐 고민하지 마. 나도 이번에 이제 첫 영상 그, 그, 어, 예능을 좀 했는데 그냥 무조건 하는 거야.
예능 하시는 거. 네. 네.
아무 생각 하지 말고. 피디도 나랑 좀 맞아가지고 성격이 좀 이렇게 잘 맞아, 코드가.
어. 음, 다행이다.
어.
아, 엄청 기대되는데, 지금.
<laughs> 아니, 아니, 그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laughs> 아, 아직 보지 못한 거를 막 얘기하시니까 뭐지? <laughs> 궁금하다.
근데 거기에서 좀 그렇지. 그 이제 내 본 채널과 여기 두 번째 예능 채널에 어떠한 이제 차별화를 둬야 되는데, 그렇지?
음, 혹시 컨셉이 어떤,
채널의 컨셉을 잡지 않았어. 그게 내 채널의 컨셉이야. 그냥 즉흥적인 거.
음.
그러니까 뭐 컨텐츠에 대한 제한을 두지 말자. 벽을 두지 말자. 어, 틀을 잡지 말자.
음.
그냥 내가 컨텐츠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어, 내가 컨텐츠가 돼야지. 내가 특별한 기술이 있으면 그게 컨텐츠 될 수 있는데 나는 그게 없잖아. 나는 내가 컨텐츠가 되려고 굉장히 노, 부단히 노력을 하지.
음.
너도 네가 컨텐츠지 뭐. 너도 그 씨엠비.
아니, 형님, 부산 간 거 조회수 폭망했다니까.
아니 근데 내가 봐도 부산 간 거는 좀 뭐 너무 아니 텐션이 없더라고.
<laughs> 없죠, 뭐가.
텐션이.
오늘은 뭐 설명이고 뭐고 자시고 할 거 없이 먹방입니다, 먹방.
술을 먹어 그냥. <laughs> 술을 너도 이제 먹고 찍어.
<laughs> 나 형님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실전에서 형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텐션 너무 좋다.
어. 내가
제가 못하는 게 또 텐션이기도 한데. <laughs>
아 내가 네 <clears throat> 영상을 보면서 가장 걱정하는 게 편집자님이 너무 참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네. <laughs> 편집점이 없어서.
어째, 어쨌든 간에 이게 재밌게 뽑아야 되는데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laughs>
너무, 너무 이게 노멀하게 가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 차 간단히 우리가 이제 마무리하고, 일단 이 차에서 뭐 또 한번 키는 걸로.
네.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일 차 마무리하고 이 차 가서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컷!
와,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아니, 그냥 여기는 나 혼자 와서 영상 찍어도 막, 어.
와. 여기 혼술도 괜찮겠어요. 촬영을 떠나서 그냥 혼술 느낌, 이 느낌을 즐기러 형님 덕분에 종로도 와보고 제가 출세했네.
그러니까, 그냥, 어. 야, 나 니 덕분에 내가 <laughs>
동생이 딱 저랑 동갑이잖아요.
그치.
빠른인가요?
빠른이라서 파리, 파리야.
빠른 팔이잖아요.
빠른 파리.
아, 그러면 저보다 한 살 위네요. 어떻게 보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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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아니, 저도 동생분 것도 많이 보거든요.
네가 형 같아. 그러니까 네가 얼굴이 뭐 늙어보면서 형 같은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느낌이.
네. 어렸을 때부터 애늙은이 소리 많이 들었는데 좋지 않아요, 형님.
아, 그래? 나도 많이 들었어, 애늙은이 소리. 근데 그 애늙은이가 지금까지 그냥 유지가 되는 중이야. 좀 그나마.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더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 그렇게 돼야 된다. 근데 하여튼 어렸을 때부터 애늙은이 소리 많이 들어서 어렸을 때부터 철 들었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부담인 거예요. 나도 철없이 막 그냥 에 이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지.
아, 그건 사람 성격이라 어쩔 수 없어.
맞아요.
일부러 되는 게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나 찍어야 되는데 일로 와야 돼.
이야. 이와.
어, 이거, 이거를.
와, 이거 한번 찍어야겠다, 이거. 이야, 기가 막히네.
아, 야, 맛은 그런 게
아이고. 어우, 맛있다. 와, 좋다.
내 영상 그냥 뭐 카메라 아, 대충 놓고 찍어도 아무도 관심도 없을 것 같아. 그냥 편하게 그냥.
형님, 근데 지금 의식하고 있지는 않았지만 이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게 지금, 근데 이거를 끄고서 그냥 편하게 먹죠.
어. 아유, 상관없어. 나, 나는 상관없어.
근데 이거 켜놓은지도 몰랐어, 지금 사실은.
어.
그래서 이거 일단 배터리도 없고 하니까, 아, 네.
그죠, 그냥.
여기가 종로 오가, 종로 오가에서 야장을 좀 이렇게 해봤는데요. 오늘 태군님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하실래요?
예, 아유, 뭐 오늘 솔직히 좀 나오기 귀찮았는데 <laughs> 외식남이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왔는데, 어, 근데 너무 좋아요.
나오니까 좋잖아요.
예, 나오니까 저도 종로 삼가를 처음 하는데 이렇게 뭐 활기 띠고 좋을 줄 몰랐습니다, 분위기가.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또 같이 한잔 하시죠.
네, 아유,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